추억의 뻥튀기 튀밥. 옛날 생각 나시죠? 여전히 아날로그 감성 가득한 이곳, 성주입니다. 성주 시내 인근에 있는 식당. 이곳엔 아주 오래되고 특별한 사진이 있는데요. 바로 60년대 성주 전경 사진입니다. 그 시절 성주의 정겨운 풍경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데요. 지금까지 오랫동안 식당 한켠에서 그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사진 속엔 옛 성주 버스 정류장 터도 보이는데요. 성주읍 중심에 위치한 이곳은 과거 성주군의 타도시를 오갈 수 있는 버스 정류장이었습니다.
25년 전에는 사실 성주 버스터미널이 최정성기였죠. 그날 하루 사용자들이 약 한 2,200명에서 2,500명 정도의 사용자들이 있었고, 버스터미널 이제 승객들이 있었으니까.
그때는 뭐 오락실하고 뭐 옆에 그 식당도 좀 이라고 있고 미용실 있고 터미널 안에는 이제 분식집 있고 안경집 있고.
버스 터미널 자리는 그 40년 전에만 해도 그건 연못이라. 그때는 전부 연료가 연탄재라. 연탄재로 다 메웠고, 버스 터미널은 지금 사거리 말고 또 조금 내려가면 사거리 있었어요. 사거리 있어. 적은 사거리. 거기가 버스 터미널 있었고, 여기로 옮긴 지가 한 30년, 40년 됐지.
초등학교 다닐 때까지만 해도 요 자리가 지금 버스 터미널 자리가 연못이었습니다. 연못이었고, 뭐 그때는 아주 그 시절에는 아주 낙후된 어떤 그런 지역으로 있다가 여기에 이제 그 매립을 해가지고 버스 터미널이 이제 여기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이곳은 지난 편에서 잠깐 언급되었던 쌍도정이라는 연못이었습니다. 수백 년 전부터 있었고 구 성주 버스 정류장이 만들어지기 전까지 존재했었죠.
네모꼴의 연못 속에는 돌담으로 둘러싼 두 개의 섬이, 왼쪽 섬에는 소나무, 오른쪽 섬에는 정자가 있었습니다.
버스 정류장은 건물이 좀 콘크리트로 좀 지어졌는 건물이었는데, 거기서 쌍도정은 이제 지근거리 한 200m, 300m 관음사 쪽으로 쌍도정을 직접 보지는 못했는데, 이제 선배님들한테 이야기를 들으는 거는 관음사 바로 맞은편에 현재 지금 나무가 심겨져 있어요. 거기. 그 자리에 이제 쌍도정이 있었는데 섬이 두 개라 해서 쌍도정이거든요. 고산 윤선도가 성주 목사로 있을 때 겸재 정선이 지나가다가 그때 40대 정도 됐을 거예요. 기록에는 그래 나와 있는데, 그때 이제 쌍도정 도로 그림을 이렇게 그렸어요. 비단에다가.
흙으로 메어진 이곳엔 성주 버스 정류장이 자리 잡았습니다. 영화 택시운전사 촬영지 장소도 바로 여기 성주 터미널이죠.
성주 버스터미널이 옛날에 택시 운전사 영화 촬영장도 했었거든요. 그 당시만 해도 촌에 할머니, 할아버지, 젊은 학생들 터미널에서 모든 걸 다 거쳐가면서 생활을 하고 있었으니까 상당히 활기찬 터미널이었죠. 하루에 한 2,200명에서 2,500명의 유동인구가 있었는 걸 생각하면은 그 당시에 제일 큰 번화가가 성주버스터미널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넓었지. 이 안에 건물이 다 쓴 게. 할매들 이제 뭐 거의 병원 다니시는 분이 더 많고, 또 뭐 젊은 분들은 또 이제 뭐 차 없고 외지로 이렇게 대구로 다니는 사람이 더 많고, 이렇게 젊은 사람은.
우리가 88년도에 들어왔어요. 예, 성주에 오기는. 그래서 그렇게 제가 그 무너지는 그 집을 이제 포편으로 이래 묻는데 저는 울었잖아요. <laughs> 거기서 그래도 애들 그 뭐고 시집장가도 보내고 했던 <laughs> 결혼도 시키고 했는데.
한눈에 봐도 꽤나 오래돼 보이는 이곳. 주민들의 추억이 담기는 동안 시설은 노후화돼 갔습니다. 곧 새로운 자리로 옮겨갈 성주 버스 정류장. 남겨진 원래 자리는 지금보다 더 황량해질 수도 있었습니다. 터미널 이전 부지에는 다양한 문화휴식 공간이 조성되고 중심지 기능 강화로 원도심 인구 유입을 기대해봅니다.
당초에 성주군의 터미널이 이전한다고 해서 이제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이 빠져나가니까 장사가 안 되지 않을까, 여러 가지 사람이 빠져나가지 않을까 고민을 많이 하셨고 반대도 많이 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모두 합의를 해주셔서 창의문화교수대가 진행되고 있지만 성주군의 역사를 담을 수 있는 외부 공간의 디자인들을 다 충분히 가치를 해두었고요. 아마 이게 준공이 된다면 성주군 국민들이 터미널처럼 가장 아끼는 공간, 그리고 누구나 공평하게 복지를 누릴 수 있는 공간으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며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며 성주가 쇠퇴된 도시가 아니라 성장하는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주의 버스 정류장 이전으로 지역 주민들은 조금은 불편하지만 임시버스 정류장을 이용 중인데요. 버스 터미널에 대해 추억이 많은 주민들의 대표적인 장소가 바로 성주버스 정류장이었습니다. 활력 잃은 이곳을 되살릴 새로운 시도. 주민들은 새로운 성주버스 정류장의 모습을 기대하며 당장의 불편함을 감수하고 있었습니다. 우린 이 터미널 부지를 활용해 현대적인, 아니 미래지향적인 방식으로 주민들이 교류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겠습니다. 이름하여 커뮤니티 교류 거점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주도하는 다양한 활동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추후에 또 어떻게 그래도 기간 남은 기간 동안 진행돼 가는 거지 그 돼 가는 방법에서 조금 설명 좀 추가 좀 드릴 수 있으면.
네. 주변에 붙어 있는 이 골목들하고 이 동네 지금 안에까지 각 계량기까지 저희들이 손댈 수 있는 부분 다 지금 손을 대야 되는 그런 지금 공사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거의 요 지금 주변에가 한 250가구 정도가 저희들이 지금 개선 작업을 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까지 약 한 8개월 정도 지금 공사를 진행을 해서 왔습니다. 지금까지 진행된 사항들은 지나가시면서 많이 보셨겠지만 지하층을 외부 이제 CIP 공사나 그 다음에 파일 공사, 건물을 지탱할 수 있는 파일 공사까지 이제 완료를 해서 터파기 공사까지 지금 완료를 했고, 지금 현재 오늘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이 기초 공사를 하기 직전에 이제 하부에 버린 콘크리트 타설을 이제 완료를 해서 내일부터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지하층 가장 깊은 지하 저수조, 그 다음에 전기실 쪽에를 공사를 시작을 해서 주민들 불편사항이 생기지 않도록 하여튼 저희들 최선을 다해서 공사를 하겠습니다.
주차선을 껐는데 화단은 어느 쪽으로 가는 거예요?
버스들이 입출입하는 곳, 그리고 유입이 많이 되는 곳, 그리고 그런 곳들은 화단을 좀 배제할 생각이고요. 오히려 사람들이 많이 걷고 좀 위험할 수 있는 곳 있죠. 그런 곳은 오히려 화단을 세워서 안전을 조금 도모할 수 있는 방안도 함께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도시재생 그 사업으로서 1단계, 2단계를 나눠서 우리 군이 아주 좋은 생각을 하시고 군청 관계자 여러분들 고생이 많으신데 제가 볼 때는 이 복합타운을 건립하고 이걸 다문화하는 건 다 좋지만은 성주에서 인구가 유입이 장날만큼 좀 될 수 있도록 그게 최우선이 아닌가.
예. 네. 네.
이 시장을 중심으로 붙어있는 이 광장을 연결을 해서 일단 최대한 이쪽에서 행사를 모두 함으로 인해서 주민들이 모일 수 있도록, 또 우리가 기존에 아까 말씀 영화관도 여기 생기지 않습니까? 영화관을 일단 있으면 사람들 모일 거고요. 체육시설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 중심이 터미널 자체가 우리 성주군의 옛날에 있던 그 트레이드 마트 제 중심이지 않습니까?
주민주도 창의문화 교류거점은 문화 장소성과 창조성이 발현되는 주민 선호 공간입니다. 앞으로 도시 기능을 한층 더 강화하게 될 겁니다. 또한 거점 주차장 및 깃등 광장은 성주군의 중심 거점 커뮤니티 공간으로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주민과 방문객을 위한 도시숲, 쉼터, 휴게정원 등이 조성됩니다. 지역 주민의 삶의 질 개선과 도시 경쟁력을 높이고 성주군 활성화의 핵심 앵커 기능 수행이 우선이겠죠. 성주는 지금 생활 SOC 복합화 사업이 한창입니다.
그렇게 하면 좋겠지 뭐. 문화시설이 도로 <laughs> 문화시설이 도로는 좋지요 뭐. <laughs>
안 막혀도 없는 거 가만 오마 뭐 사람들도 더 많이 저 끌기고.
저희로서는 좋죠. 아무래도 유동인구가 많으니까 장사하는데도 좀 나을 것 같고.
성주군을 위해서는 이 창의센터가 돌아야 되고 또 성주가 활성화되려면 당연히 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창의센터가 앞으로 좀 활성화가 되면은 저도 큰 바람을 바라고 있습니다.
이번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서 창의문화교류센터가 들어서게 되면 교통뿐만 아니라 교통의 중심지를 가져가는 것은 기본으로 하고요. 문화의 중심으로 다시 더 플러스 알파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총 4층의 건물에 들어서게 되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는 역시 택시와 버스가 원활하게 주차하면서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교통 중심으로서의 기능은 그대로 가져감과 동시에 복지와 문화, 그리고 기존에 없었던 주차 공간까지 확보가 되는 멋진 공간으로 다시 형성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사람들과 사람들이 서로 만나고 교류할 수 있는 이벤트 광장까지 조성이 되어서 사람들은 더 편안해지고 교통은 좀 더 편리해지고 그러면서 여가는 문화에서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다시 재탄생하게 됩니다.
옛 성주 버스정류장 부지에 들어선 주민주도 창의문화센터.
이곳은 성주읍에 부족한 생활 SOC 시설을 모아둔 공간입니다. 어린이 급식 지원센터, 주민 커뮤니티 공간과 어린이집, 평생교육실 및 돌봄센터, 그리고 가족센터, 국민체육센터와 별골 시네마까지 성주읍 중심 기능을 강화하고 유동인구를 확보하기 위한 수많은 공공서비스 지원이 이뤄질 겁니다. 주민이 행복하고 활기차며 건강한 성주의 새로운 모습이겠죠?
도시재생사업, 그다음에 창의문화센터 이런 게 전부 준공이 된다면은 우리 도심이 활기를 많이 띨 것 같아요. 또 주민들이 지금 문화 수준이 높아지고 또 문화 갈등도 해소가 되고 도시가 활기차게 된다. 또 문화 수준이 높아진다. 좀 행복하게 문화로서 즐거운 성주가 안 되겠나. 우리 성주군에서 이런 부분은 상당히 발빠르게 지금 움직이와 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성주 버스정류장 자리가 성주읍의 중심에 있는 만큼 성주군 내 가장 큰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곳도 바로 여기입니다. 하지만 주민들이 그간 불편했던 부분이 있는데요.
도로 같은 게 너무 너무 좁아요. 버스도 한 번 더 가지, 차도 더 가지, 돈 뺏기 가지고 막.
주차 공간이 조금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저쪽에 한 군데 있지만은 너무 동심이 너무 멀고 그러니까 주차 공간을 조금 이래 넓혀줬으면은.
차를 댈 데가 없어 물건 사기가 상당히 힘이 들고 그래. 뭐 평일날도 보시면 아시지만은 완전 주차장이라. 차도 쑥쑥 빠지고 또 이렇게 좀 협조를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주차 문제가 문제인데 아마 여기 거점 주차장이 이제 확보가 되고, 제가 알기로는 군수님이 중간중간 그 주차할 수 있는 시설을 많이 지금 땅을 확보해서 아마 시설을 할 거예요. 하고 나면은 아마 주차 문제도 해소가 좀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 그동안 주차 공간이 부족해 이용에 불편을 겪었습니다. 불법 주정차로 몸살을 앓던 이곳에 드디어 많은 양의 차량을 수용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것입니다. 불편하고 부족했던 성주의 주차 환경이 곧 개선되겠죠? 또한 깃등광장을 조성해 지역 주민이 주도하는 문화광장을 만들어 주민들에게 편의시설을 제공하고 조성 과정에서 일자리 창출 효과까지 얻었습니다.
상당히 기대가 큽니다. 그 주변의 광장이라든가 인구 유입 효과도 있을 뿐더러 가까운 대구나 이런 데서 관광이라든가 성밖숲 관광이라든가 포천계곡의 관광을 연결을 해서 이렇게 활성화되면 성주군으로서도 상당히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 삶의 질이 무엇보다 향상되겠죠.
이번에 사업이 종료가 돼서 다 준공이 된다면 성주읍에서 그동안 혜택을 누리지 못했던 경제문화활동이라든지 복지활동들을 충분히 주민들께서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공간으로서의 확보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으며, 특히 이제 지역민들께서 성주읍에 애착을 가질 수 있는 가장 사랑하는 공간으로 탈바꿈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주민이 행복하고 건강한 성주를 만들기 위한 노력들. 과연 우리가 잘 할 수 있을까요?